안녕하세요, 부시맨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PORTER 2001년식 차량이고요. 차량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19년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습니다. 타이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어는 한 30% 정도 남아있고요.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 문짝 손잡이가 빠져있기 때문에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부품을 실어서 차에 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운전석 쪽 문짝이고요. 네, 조금씩 부식은 일어나지만 연식에 비해서 그렇게 부식이 심한 편은 아니네요. 네, 여기도 부식이 조금씩 일어나고요. 뒤에 하우스를 보면은 여기 프레임에 이 차가 무사고라는 거를 보여지네요. 네, 화물차다 보니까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상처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뒷바퀴도 한 30% 정도 남아있고요. 네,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네, 이게 뒷부분이고, 네, 조수석 쪽 라이트 깜빡이 쪽을 보시면은 여기가 깨져 있습니다. 이 가로등 같은 경우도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한국에서 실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와서요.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교체가 필요할 것 같네요. 네, 이쪽도 오리지널 프레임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. 그래서 바로 조수석 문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수석 문짝에는 부식이 조금씩 일어납니다. 네. 앞 타이어도 네, 교체가 필요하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2001년식 PORTER 차량 한번 살펴보셨고요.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실내로 들어왔고요. 차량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01년식에 8만 킬로면 키로수는 굉장히 짧네요. 네. 이어서 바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. 네, 계기판에 경고등도 하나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. 이어서 바로 RPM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RPM도 시원시원하게 잘 올라가네요. 이어서 바로 에어컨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에어컨도 굉장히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시원하게 에어컨 작동이 잘 되네요. 그래서 바로 오디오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오늘 우산 들고 출근하신 분들 일단 퇴근할 때 잊지 마십시오. 우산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.
아, 딱 이런 적 진짜 많은데.
그렇죠. 차라리.
네, 오디오도 빵빵하게 잘 나오네요. 네, 차량 같은 경우는 수동 차량이고요. 네, 옆에 보시면 옵션은 화물차다 보니까 딱히 없고요. 네, 2001년 당시에 최고급 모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키 같은 거 보시면은 여기 lock, unlock 이렇게 리모컨 키가 구비되어 있고요. 사이드 미러도 전동식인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제 실내는 시동은 다 걸어봤고 시동 다시 한번 걸어서 엔진룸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엔진룸 열었고요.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엔진에서 팬벨트 소리가 조금 심하게 나긴 하지만 팬벨트만 교체하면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네요. 이어서 바로 오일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스는 새어나오지 않고요. 오일도 한 방울도 튀지 않네요. 연식에 비해서 엔진 상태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2001년식 PORTER 차량 한번 살펴봤고요. 차량 연식에 비해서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i está interesado en este automóvil, contáctenos. El sitio web es BUSYMANKR. El número de teléfono es +8210 7353 2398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 Si subo otro video, te lo haré saber. Gracias.